국민연금 2050년 고갈, 더 내고 덜 받고. 이 이야기가 나온 게 머니투데이 기사인데 지금 국민연금이 개혁을 해야 된다. 왜 지금 와서 개혁을 해야 된다 그러죠? 오래전부터 문제가 많았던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는 지지율이 떨어질 것을 감수하고라도, 예? 국민적 합의를 이루어 국민연금을 개혁해야만 합니다. 어떤 개혁을 하라는 건가요? 내용을 보면은 한국 경제가 당면한 과제에 대해서 정상화가 돼가는 과정에 벌어진 사회적 간극을 어떻게 조정해 나가야 할지 우리가 직면한 과제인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등으로 경제 불확실성이 커졌잖아요. 그거에 대한 질문으로는 오일 쇼크 이후 물가 상승률이 가장 높은 시대를 맞았잖아요. 오일 쇼크를 경험한 전문가들도 흔치 않고 정책 당국자들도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그것에 대비해본 경험이 현재 없다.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불어닥친 인플레이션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어 보이고, 올 하반기에 코로나19 회복에 따른 경제 회복이 예상되지만 인플레이션이 가장 큰 복병이다. 처음부터 말씀드린 그 내용입니다. 주식시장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거에 대한 걱정. 동학개미 이후 1인 1계좌를 넘어 1인 2계좌 시대로 가고 있는 여러 복잡한 그런 단계에 국민연금 5% 내로 수익률을 제고시킬 방법은 무엇일까? 이거 오래전부터 굉장히 고민하는 내용인데 저는 이거 쉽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윤석열 당선자가 와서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욕을 먹고 인기가 떨어지더라도 해라? 문재인 정권 때 해야 할 거를 사실상 왜 이제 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예? 어느 정도 30%라도 이거를 뭔가 exchange를 해놨어야 되는데 지금 와가지고 다 전면 개혁을 하라? 저는 이거 정말 받아들이기 좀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이 국민연금이 2050년에 이런 상태로 가게 되면 고갈될 것이다. 이 고갈에 대한 플랜은 조금 다시 짜 볼 수 있겠지만 지금부터 40, 50대가 더 내고 덜 받게 한다. 그에 대해서 찬성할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요? 집값 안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대구 아파트 같은 경우에 살 사람이 없다. 미분양 하락 거래가 속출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예?
그런 상황이고, 그것뿐이 아니고 지금 몇몇 군데에 50억, 40억, 30억의 재건축 요런 단지에 한두 개 거래의 실사를 빼고는 전부 거래 절벽입니다. 네? 그러면 그런 집들은 어떻게 해야 팝니까? 제가 한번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죠? 집 팔고 싶으면 값을 내리면 됩니다. 값을 내리기 싫은 거 아니에요. 1년 이제 5월 9일부터 윤석열 당선자님이 정권 교체가 되면은 다주택자들한테 큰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 기회 이제 1년 지나면 맛볼 수 없어요. 맛볼 수 없어요. 왜? 곳간이 빌 대로 빈 데다가 빚더미만 앉아있기 때문에 돈이 부동산에 치우친 세금 문제라든가 양도세라든가 사고팔 때 증치득세 이런 거 가지고 복지도 해야 되고 할 게 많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처럼 오히려 수익이 더 많이 나지 않았습니까? 부동산 가지고 전부 올려가지고. 그랬기 때문에 그거 조금 유지를 안 하면 할 수가 없어요. 기회 줄 때 빨리 파세요. 예. 그래서 공급량들이 많이 나와서 여러분과 모두가 함께 좀 이렇게 고민을 하는 것이 좀 소화가 돼야 되고요. 제가 이 정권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님께 뭐 조언을 했다기보다는 재건축에 대한 거가 1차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빨리 공급을 250만 가구 공급을 어떻게 할 것인가 대책을 빨리 내놓으면 현격히 부동산, 물론 여름이 닥치기 때문에 큰 폭이 있을 것인가 아니면 보합으로 갈 것인가, 그러다가 9월, 10월, 11월 하반기부터 엄청 떨어지면서 내년까지 어떻게 갈 것인가. 저는 눈에는 보이지만 미래 예측을 지금 벌써 4월인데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나중에 니 깐 게 뭘 하냐 <laughs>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반기까지 얘기하는 거는 제가 한 7, 8월 미국 가서 뭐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공급에 대한 것 또 한번 방미TV를 통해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양극화가 돼 있는 곳들은 뭐 이익에 대한 환수, 수익 환수 문제를 어떻게 갈 것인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냥 넘어갔다가는 부동산이 뭐 오르는 것도 오르는 거지만 쉽지 않은 국민의 저항이 있을 거기 때문에 잘 해야 된다라는, 시간이 오래 끌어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오세훈 서울시장이 또 한 번의 시장을 하기 위해서 강남의 어떤 이제 방법론을 나오겠지만은 그 내용이 서민보다는 있는 사람들보다 서민이 더 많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계획을 짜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대신 우리 원희룡, 예, 한번 처음 스타트에 아직 쉬 하고 뭐 스타트도 안 하지 않았습니까? 믿어보고 어떻게 계획을 짤 건지, 1차 공급량을 어디다 뿌릴 것인지, 2차는 어디에 넣을 것이고 청소년들에게 약속한 곳은 어딘지 한번 관망을 해보는 것도 괜찮다 보시고요. 지금의 집값이 지금 뭐 재건축 뭐 노원구 같은 경우에도 이렇다 저렇다 뭐 얘기가 나오는데, 노원구 같은 경우는 뭐 임대주택을 왜 비싸게 짓나, 오세훈 서울시에 발목 잡힌 백사마을. 여기 백사마을은 이제 조금 외곽, 그렇게 외곽은 아니죠. 이제 수도권에서 약간 떨어진 곳이었기 때문에 박원순이가 약속했던 것들을 이행을 거의 못한 것이죠. 그런데 그게 약속을 이행을 못한 것보다는 임대주택을 굉장히 많이 짓기로 했었나. 이 임대주택을 뭐하러 들어갑니까? 솔직히. 조금 더 주더라도 자기 집을 갖는 게 낫죠. 그건 맞는 정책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세훈 시장하고는 약속한 게 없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이 쉽지 않은 재건축 단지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모든 것이 함께 통합이 돼 가지고 공급량을 만들어내는 곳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게. 예. 그리고 등촌도 지금 물가가 오르면서 자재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잘못한 게 뭐냐면은 이게 대장동처럼 높은 놈들하고 뒤에 뒷구녕으로 주는 돈, 이게 수조 원이면 분양을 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사실 원가 분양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조리를 나가는 돈이 업어가지고 분양을 하다 보니까 3억 4억에 분양할 것들을 7억 8억으로 분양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3, 4억에 분양해야 할 몫의 3억은 전부 부조리의 돈인 거예요. 에? 높은 놈들한테 돈 주고 신문사에 PR하고 뭐하고 뭐하고 또 중간 마진, 뭐 건축하는 무슨 물건 사는데 뭐 하는데 뭐 뒷구녕으로 주는, 전부 이게 반 이상의 돈은 그 마진은 전부 뒷구녕으로 해먹는 애들. 그리고 원가가 4억에 할 돈이 3억을 우리가 더 내는 거죠. 그런 값으로 지금 송도라든가 다른 데 지금 값들이 옛날에는 그나마도 4억, 5억에 분양한 것들을 10억, 12억 이렇게 분양을 한다고 하니, 이게 지금 시골에다가 12억, 13억을 내라고 하니 이게 지금 되는 얘기입니까? 이런 것들을 정서적으로 잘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